민웅님 혼자서 지낸다고 너무 즐거워하지 말아요. 아, 가족들이 지금 들어간 지가 한 지-, 지난달 말, 지난달 말에 들어갔으니까 한 달 정도 됐죠. 지금 너무 즐겁습니다. <laughs> 농담이고요. 예, 뭐 가족들이 오는 게 확 이렇게 결정돼 있으니까 뭐 다음 달이나 뭐 다다음 달이나 애들 이제 학기 전에 오는 걸로 돼 있으니까 그때까지는 이제 혼자서 지내야죠. 너무 슬픕니다. 가족들이 없어서. <laughs> 너무 외롭고요. 너무 슬픕니다. <laughs> 아무튼 뭐 그렇고요. 이 방송을 저희 가족들도 보고 있기 때문에 <laughs> 어, 제이지님 위기의 남자. <laughs> 아니 너무 슬픕니다. 가족들이 없어서 너무 슬픕니다. <laughs>